이번 영상은 K2 클리커 X, K2 클리커 X 그리고 인투이션 이너 부츠를 포함한 쓰락시스입니다. 쓰락시스. 간단하게는 앞에가 체결이 되고 뒤에가 걸리는 형태죠. 앞에를 걸고 밟으면 채워진다. 한번 해볼까요? 앞에를 걸고 뒤에를 채우고, 보셨나요? 굉장히 간단하죠. 자, 풀 때는 어떻게? 당겨주면 나오죠. 대단히 신기술 이라고 하기엔 사실은 20년 전에도 나왔어요. 스텝인 부츠들, 하이백 달려있는 스텝인 부츠들 꽤 있고, 이거 하이백이 없는 형태, 그냥 바닥만 있는 형태의 스텝인 부츠도 꽤 그동안 나왔었어요. 요즘에 좋아진 점은 이렇게 forward lean도 조정이 간단하게, 이거 돌리면 forward lean이 조정이 돼요. 이렇게 돌려주면 채워집니다. forward lean 각도가 바뀌었죠. 아까보다 앞으로 숙여졌죠. 높으면 많이 숙여져 있고, 이게 낮으면 이렇게 조금 더 직각에 가깝고, 돌려서 얘가 높아지면 얘는 앞으로 숙여져서 조금 더 forward lean을 줄 수 있죠. forward lean을 주는 거는 엣지 전환이 빠르게, 간단하게는 그렇게 말할 수 있고, 조금 더 체중을 힐 쪽에서 바로 전달해서 가압을 더 잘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forward lean은. 좋은 점 하나는 또 이렇게 canting이라고 하죠. 네, canting. 기울어져 있는 이 부분을 말하는데요. 요게 요렇게 약간 꺾여 있으니까 부츠를 채우면 부츠가 살짝 이렇게 기울어서 조금 더 약간은 그래도 무릎에 부담을 덜 주는 형태로, 아, 이거 섬세하게 그래도 잘 만들었구나, 이런 느낌이 듭니다. 일단 타봐야죠. 사실 타봐야지. 이걸 타봐야 어떻다 하는 거지, 이거 보고만 어떻게 알겠습니까? 뒤쪽도 보고만 알 순 없죠. 느낌은 알죠. 요렇게 되겠구나, 요거 좋을 것 같구나. 좀 타시는 분들은 대부분 보면 어느 정도는 느낌은 오죠. 근데 그 느낌하고 탈 때 느낌하고 또 다른 경우도 꽤 있어요. 그래서 직접 타보고 최소 2, 3일 정도는 타야 되지 않나. 다시 한번 체결해 볼게요. 실제 체결할 때는 이렇게 앞을, 여기 이 부분, 여기 앞쪽 있죠. 앞쪽이 이 안에 걸려야 돼요. 이렇게 깎아놨기 때문에 부츠가 들어갈 때 꽤 부드러워요. 걸리는 느낌이 많이 없어요. 잘 위치가 되죠.
밟으면 제가 손으로 하기 때문에 조금 그런데 체중으로 그냥 올라서기만 하면 밟힌다는 느낌이에요. 앞에만 잘 걸면 바로 밟힌다는 거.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잠금쇠가 있어요. K2는 잠금쇠가 있고 다른 clicker binding들 대부분 이렇게 잠금쇠가 있어요. 잠금쇠를 잠가야 이게 올라오지 않습니다. 실제로 타시는 동안 이게 올라올 일이 거의 없긴 한데 혹시나 안 채우고 가도 풀리진 않아요. 그런데 안전을 위해서 반드시 반드시 채우는 게 좋다. 특히 앞발 쪽, 노즈 쪽, 내가 스케이팅하고 주로 묶어놓는 앞발 쪽은 무조건 채워놓는 게 좋아요. 뒤쪽은 깜빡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반드시 채우시고, 풀 때는 열고 올리고 끝. 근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많이 개선은 되긴 했는데 좀 춥고 눈이 뭉치지 않는 날은 괜찮은데요. 눈이 좀 잘 뭉치는 날, 특히 습도가 좀 높거나 온도가 좀 더 따뜻해졌을 때 아예 따뜻한 날도 괜찮거든요. 근데 그런 날이 있어요. 눈싸움 하기 좋은 날이라 그래야 되나? 눈이 잘 뭉치는 날에는 여기 뒤꿈치 이 홈이나 여기 앞꿈치 홈, 그리고 여기 덩어리지게 이렇게 눈이 붙어버리면 여기 당연히 잘 안 걸리겠죠. 그거를 제품 하자라고 하긴 좀 그렇고 약간 그런 번거로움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우선 다른 바인딩들도 눈 여기 바닥은 잘 털어주는 거는 똑같고, 그래서 가끔은 여기를 이렇게 나뭇가지로 털어서 발을 끼운다 라는 분들도 계시고, 그거는 스텝인 바인딩의 K2만이 아니에요. 전체적인 스텝인 바인딩의 clicker binding들의 단점이 아닌가 라는 생각입니다. 근데 이거 만약에 눈 좀 많이 온 날 이거 채웠다가 밟았는데 이거 막 안 밟혀 그런다고 이거 막 때리면 안 돼요. 때리면 여기 좀 휘어져 가지고 잘 안 걸릴 때도 생기거든요. 스텝인 바인딩이 잘 채워지지 않을 때는 여기에 눈이 있지 않은가, 여기 요 사이에 눈이 있지 않은가 확인을 한번 하시고 차분하게, 아니면 거길 좀 녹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박스 안에 이게 들어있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요렇게. 야, stump pad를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날카롭게 뾰족하게 막 튀어나오고 이거 엄청 나와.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지? 그래서 처음엔 안 쓰려고 그냥 박스에 던져놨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은 키포인트였어요.
앞쪽은 남는 정도 보이시죠? 네, 남습니다. 여긴 안 남고요. 여기도 앞쪽은 남고 뒤쪽은 조금 부족해요. 근데 어쨌든 이거를 이렇게 보드에 붙이는 거예요. stump pad는 snowboard가 있으면 보통 뒷발 쪽에 이렇게 보드에 붙여서 이렇게 이렇게 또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밟듯이 털어주면 눈이 잘 털어지겠죠. 클리커가 갖고 있는 불편함 혹은 약간의 단점의 해결책이 이 stump pad 하나에 있었구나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리뷰하고 곧 타는 영상을 찍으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